원장님.
저요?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돌출입 교정 있잖아요.
네.
잘하세요?
아, 몇 번을 말해 진짜. <laughs> 이쯤 되면 알지 않아요?
근데 예.
뭘 알아?
<laughs> 내 왕년에 돌출입 진짜 잘했거든요.
뭐 왕년 뭐 언제 뭐 옛날 몇 년 몇.
20년 전부터 쭉.
원장님 더 잘하실 것 같은데.
제가요?
예, 저는 뭐 원장님이 보여주실 때까지 그냥 교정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laughs> 정답.
예.
빨리 보러 가야지. 또 발끈해가지고 내가.
뭘 또 봐, 보기는 싫은데요.
<laughs> 가자. <laughs> 아, 그럼 하도 안 믿으니까 볼래?
그래?
덧니부터? 가볍게.
보여주세요.
어색해.
<laughs> 메소드 연기인데.
<laughs> 근데 그 method 연기는 언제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끝났어요.
<laughs> 근데 계속 하길래 나는.
이제부터는.
아니야, 나 지금 이제 나도 진지하게 찍는 건데.
아, 근데 차이가 없어.
야, 조용히 해. 네가 연기를 어떻게 알아? 한번 봅시다. 보여주는 게 이 사진이야? 근데 사진이 왜 이렇게 구려요, 사진이?
최 원장님 카메라로 찍었잖아.
아, 근데 일단은 이분은 막 아래 치아가 뽑아야 된다고 할 것 같아요. 사실 잇몸도 많이 나쁘시고 잇몸이 많이 내려갔네.
그러니까.
아, 이제 두 번째 사진 보니까 교정이 끝났다는 거잖아요.
네, 교정이야. 너무, 너무 잘 끝나지 않았어?
와, 이게 이렇게 내려갔던 치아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저 위에 있던 작은 앞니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고, 저기 드라큘라 치아가 내려왔고 그러네?
진짜? 송곳니. 예, 그러니까 진짜 엄청 잘 맞았어.
아, 그 중앙선도 지금 정중선도.
내가 이렇게 잘 맞춘 줄 몰랐어, 사실 진짜.
잘했다. 예, 괜찮아요?
아, 이거 너무 잘했는데 이거 교정 아니라 저거 다 발치하고 라미네이트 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
아, 진짜 그래 보이죠? 나도 순간 그런 줄 알았어, 내가.
에이, 오바다. 뭐 라미네이트까지는 아니고, 라미네이트 하면 이거보다 더 예쁘게 나와야 돼, 사실. 근데 다음 사진은 왜 또 똑같은 사진이 또 들어온 거야?
<laughs> 아이도 치료 10년 뒤. 완료 10년 뒤.
아, 10년.
그러니까 10년 후에 리콜을 했을 때도 사람의 얼굴이 살짝 변했어. 살짝 늙었어. 근데 이제 치아의 구강 상황은 똑같은 거죠.
잇몸 상태도 거의 변화가 없네요.
그러니까.
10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예, 맞아요.
보통 10년 지나면 이제 잇몸 좀 내려가고 나이가 드니까 이제 시리게 되는 뭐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데 굉장히 관리를 잘 하시네요.
그럼요. 너무 잘 됐다.
와, 옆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 위아래 이 공간 봐. 와, 근데 이 공간이 정말 딱 닫혔네요. 덧니는 교정 좀 할 줄 아는구만. 자네 교정 의사 하면 딱 좋겠네. 자, 그러면 조금 더 난이도 있는 뭐 돌출 보여줘봐.
이 환자의 그 상황은 잇몸 돌출이에요. 잇몸 돌출. 사실은 사진상으로는, 구강 사진상으로는 표시가 잘 안 돼.
그렇죠.
이게 되게 난이도가 있어.
왜냐면 이게 당길 때 이제 앞니를 막 뒤에서 이렇게 어금니에서 당기면 이렇게 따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쓰러지면서 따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럼 이제 이른바 옥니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분은 돌출입 교정, 잇몸 돌출입 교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경우는 잇몸 돌출에 대한 수술 진단도 나올 수 있는, 예, 그렇죠.
양악수술.
그런 진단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열심히 했어요. 했는데 난 내가 하고도 되게 놀랬어. 너무 잘했어.
아, 잘난 체 좀 하지 마세요. 그 신성한 유튜브 찍는데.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진짜?
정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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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고 입술도 자연스럽게 닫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웃는 사진도 보면 이렇게.
와.
뭔가 차분해졌다고 할까?
<laughs>
미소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잘했어요. 이 케이스는 뭘 보여주려고 이분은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20년간 가르쳤지.
뭘 가르쳤는데 스승님?
자, 치아가 올바로. 그 다음에 before after 사진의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 그럼 뭐라 그랬어?
잇몸 돌출, 잇몸 돌출, 잇몸 전사.
그렇지. 그렇지. 끝났을 때 당시와 10년 뒤의 상황에 대한 차이점 보여요?
블랙 트라이앵글이 좋아졌네?
불트. 그래, 불트가 좋아졌어.
이거 드문 일인데.
드문 일이 아니야. 내가 교정하면 불트도 좋아진다고.
아이, 또 건방지게.
환자분들이 불트 때문에 되게 고민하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양치질이나 이런 걸 관리를 잘하면 끝에 리모델링이 되면서 잇몸이 살짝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10년 뒤에도 이렇게 좋아져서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환자분들 불트 생긴다는 것 때문에 교정을 망설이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불트에 대한 교정 후 회복력이 좋아지는 건 당연히 어릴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뭐 마음을 먹었다 하면 10대, 20대 뭐 요때 그냥 빨리빨리 해서 회복도 잘 되고 이렇게 해서 치료가 잘 되고 이런 부분에 의해서 고민도 안 하고 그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이 원장의 잘난 척 유튜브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졸지에 겸손하지 않은 의사로.
근데 겸손하지 않아.
겸손의 미덕까지 갖춰야 되지 않아요?